안녕하세요. 네, 지금까지 항상 진행 혼자 했는데 오늘 한번 전문가 모셔봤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현재 기술 현장 기술직 전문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는 열현남아라고 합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와, 저희 지금 킨텍스 와 있는데 그래서 바로 한번 가서 좀 볼까요?
반갑습니다. 가보겠습니다.
네, 가보시죠.
이번에는 어디를 가볼까요?
여기 한번 가볼까요?
바로 여긴가요? <laughs> 좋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회사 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예. 저희 회사는 코브인터내셔널이고 저희들은 안전벨트, 안전화, 안전모, 기타 추락 방지 시스템 전문 생산업체입니다.
아,
어허, 대표적으로 좀 이제 어떤 제품이 좀 주력 상품인가요, 그럼?
아, 저희들은 저 국내에 제조 벨, 아니, 벨트 회사가 벨트 제조 라인이 있어서 벨트를 소개해 드릴까요, 그럼요?
네.
아, 예.
아, 네, 가보겠습니다.
보여주세요.
아, 이 벨트인데, 아, 이 벨트예요.
네.
보통 작업자들이 작업을 할 때 이 꼬임이 많아요.
네.
이 꼬이다 보니까 근로자가 방향이 움직이는데 굉장히 불편한데, 이거는 꼬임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어, 이렇게 자동 삼백육십 도로 돌아가게 한 만드는 훅입니다. 그러면 사람이 꼬이지 않고 자연스럽게 편안하게 일을 할 수 있죠.
음.
그리고 이것도 이제 자동으로 길게 늘어지고 좁아지고 작업을 거리를 따라 이제 조정할 수 있는 벨트입니다.
음.
어, 이게 그러면 지금 추락 방지에 좀 최적화된 상품이라고 보면 되는 거죠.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이제 고소 작업을 할 때 이걸 매달려 놓고 이제 작전을 하고 있죠.
음.
사실 이제 좀 추락 방지에 대한 제품들은 또 국내에도 좀 많이 있을 건데 지금 좀 여기 회사만의 좀 특장점이라던가 좀 차별화된 전략이 있다면 좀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네, 예. 예. 아, 예. 요즘에는 이제 사다리나 이렇게 고소 작업할 때 그 추락을 많이 하잖아요.
네.
추락을.
네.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이제 이런 사다리에 이제 추락 방지 시스템을 설치해서 합니다. 보통 사다리 이런 라인이 없을 때는 사람이 떨어지면 잡을 데가 없잖아요.
네.
그렇다 해서 지금 우리 보통 어, 보호대를 하잖아요. 그 보호대는 사람이 추락하면 잡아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거는 사람이 이제 타고 올라갈 때 미끄러진다 그러면 자동으로 이렇게 딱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아. 아.
그리고 바로 작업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을 자체 갖춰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자체도 그렇지만 이제 고소 작업을 할 때 저 위에 보시면 이제 위에 이제 라인이 이제 고소 이제 점검을 할 때 사람이 이제 추락을 끊어주게 만들어주는 장치입니다.
네네.
어.
오.
어.
보통 이런 시스템이에요. 구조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보통 훅을 달면 이게 지나갈 때 뺐다가 다시 꽂을 수 있고 이랬는데, 이거는 자연스럽게 그냥 이렇게 통과할 수 있죠.
네. 네.
그러면 이중 안전장치가 됐기 때문에 사람이 그 푸는 사이에 추락을 방지해 주죠.
아.
음, 그렇습니다.
와, 좋습니다. 또 혹시 다른 제품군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아, 예. 그리고 요즘 저기, 아, 이 제품을 갈까요? 아, 이제 우리 요즘 선전 제품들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진짜 다양하네요.
예, 예, 예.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음, 터널이나 어두운 곳에서 작업할 때
네.
네.
그 작업자가 벨트를 찼다든가 안 그러면 그 근로자가 있는지 안 있는지 이렇게 불이 들어와 가지고 확인할 수 있죠.
어.
저 어두운 쪽에서 아, 근로자가 작업을 하고 있구나, 네, 확인할 수 있는 이런 종류입니다.
네네.
이게 또 허리에도 이렇게 같이 깜빡일 수 있게끔 만들어져.
그럼 여기 배터리도 들어있나요?
이게 배터리도 같이 들어가지고 어, 오래 씁니다. 한 삼 개월은 넉넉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음.
야, 추락 기능도 보호가 돼야 되지만 시야도 확보가 돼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왜냐하면 이제 근로자가 요즘 뭐 근로자의 뭐 벨트 끼임이라든가 이런 거 혼자서 작업하고 근로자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도 못 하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같은 경우는 그렇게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럼 이 제품들 지금 쓰는 회사들 어떻게 돼요?
어.
아, 예, 대기업들은 많이 설치하고 이제 요번에 우리가 이제 신제품으로 개발했어요. 개발해가지고 이제 오늘 대기업들 많이 와가지고 설명도 하고, 어, 어, 많이 사겠다, 쓰겠다고 이제 호응을 해주시더라고요.
오.
오. 그럼 혹시, 혹시 수출도 하시나요?
아.
아, 우리가 이제 C 제품은 또 국내하고 사이즈가 다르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제 C 수출용은 저쪽에 또 있습니다.
네.
한번 볼까요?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오, 수출량
예,
네,
보러 가죠.
예.
보여주세요.
예. 유럽이나 그 미국이는 좀 까다로워요.
아,
우리나라보다.
아,
그래서 이제 기준이 까다로워요.
기준이, 아, 네, 네.
거의 우리나라하고 비슷한데 지금 같은 경우는 훅을 보시면 차이가 나죠. 이, 이게 굉장히 무겁죠.
어떤 식으로 달라요?
한번 들어보십시오.
오.
이거는,
어, 엄청 가볍네요.
어, 예, 그죠. 이거는 알루미늄인데 이제 유럽 기준에는 이렇게 단단하게 만들었어요.
네.
또 똑같이 되는데 백 킬로그램로 똑같이 테스트를 하고 시험을 하고 인정을 줘요.
아. 그러면 지금 저게 국내용.
이제 국내 이거는 이제 수출용으로 그렇게 잡혀 있습니다.
아.
이제 이거는 이제 C 인정이 다 돼 있죠, 이게.
아. 아.
네, 수출 유럽이나 미국에는 C 인정 아니면 수출을 또 못 하거든요.
아, 어떻게 보면 이게 국내용으로도 제작이 다 가능하고 해외에는 또 외국은 또 외국은 또 기준이 엄격하기 때문에 그에 맞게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우리나라도 엄격한, 엄격해요. 엄격한데 이제 수출하려 그러면 이제 이런 공동, 공통 그 C 인정이니까.
어, 네. 네네.
예, 그래서.
지금 뒤에 보면 또 안전의 모든 것이라고 나와 있는데 또 좀 다른 상품들 좀 볼 수 있을까요?
네. 아, 예, 또
네.
이것도 맨홀에 들어가는 추락 방지 시스템이에요.
맨홀. 아, 지금 이걸 맨홀을 형상화 해 놓은 거죠.
아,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만약에 이제 맨홀이 이렇게 뚜-, 뚜껑이 다 트여 있어요. 이제 작업자가 들어가려 그러면 사다리를 타고 내려가잖아요.
그렇죠.
만약에 사람이 떨어지잖아요. 그럼 잡을 거 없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올려서 고정을 시켜서 이런 추락 방지 시스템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사람이 떨어지면 바로 딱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아, 맨홀이 저희는 안 들어가 봐서 모르는데 깊이가 어느 정도 되나요, 보통?
그렇죠. 어, 보통 뭐 깊이는 오 미터, 육 미터까지 될 수도 있죠. 예, 깊은 거는.
아, 생각보다 그 맨홀에서도 추락 사고가 발생하기 때문에 이런 제품들이 그거에 맞게끔 다 마-, 만들어진 거죠.
자, 예, 그렇죠. 아, 그럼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제 그렇죠. 그냥 왜냐하면 이제 이렇게 고정을 해놓으면 뚜껑을 다 쓸 수가 없어서 그냥 이게 빠질 수도 있으니까 이거를 이제 조립을 하게끔 해가지고 이제 해놓은 거예요.
그렇죠. 지금까지 본 제품만 봤을 때는 굉장히 추락이나 뭔가 추락에 대한 안전, 안정성을 좀 많이 확보하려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왜냐하면 가면 갈수록 그 생명이 소중하잖아요. 예, 생명.
맞습니다.
그리고 이런 시설이 자주 해놔야지 근로자 갔을 때 편안하게 안전하게 쓸 수 있죠.
그렇죠. 사실 뉴스나 이런 데 봐도 보통 건설 현장이나 뭔가 일하면서 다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럼요, 그럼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게
안전의 모든 것이라는 슬로건이 그러면 거의 안전의 모든 것이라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역사도 오래됐죠, 저희들이.
역사도 오래됐나요?
예, 한 이십 년 넘습니다. 예, 최초로 우리나라에 거의 벨트를 처음 시작했다는 그 됩니다.
아, 아 벨트 느낌으로.
예, 예.
지금까지 그 벨트 위주로 봤고, 지금 보면 안전모랑 뒤에 또 좀 다른 제품들도 있는 것 같은데.
아, 예, 안전모를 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네네.
보통 이거 같은 경우에는 보통 보호, 보안경을 차요.
네네.
보안경 차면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조립해가 차거든요.
어.
그러면 근로자들이 많이 불편해요. 이거는 이제 쭉 빼서
네네.
어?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오, 어떤 기능이죠?
아.
여- 이게 이제 뭐 약품이라든가 기타 이렇게 어, 예, 그렇지, 안경 대신 쓰는 거죠.
약간 안경 대신에 쓸 수 있는. 아.
어, 한번 착용 해볼까요?
한번 해보실까요?
네,
<laughs>
아, 예,
주세요.
오, 사실 직접 써봐야지 이게
사볼게요.
그렇죠, 그렇죠.
제대로 맛을 느낄 수 있거든요.
어? 그렇죠. 하고 그다음 이거를 내리는 거예요.
아.
오,
이제 어, 그렇죠.
어, 이거 진짜 쉽다.
쉬, 많이 쉬워요. 그냥 왜냐면 조립식이 있는데 조립식 같은 경우는 덜렁덜렁거리고 빠지고 이제 사람이 움직일 때 많이 부딪히고 하거든요.
네. 음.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예, 안 빠지죠.
이렇게 해도 안 빠져요.
생각보다 우리가 일하면은 보안경이 필요할 때가 많이 있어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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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호흡기도 그렇고. 근데 보안경 쓰려면은 또 따로 손으로 써야 되는데 이건 일체형으로 돼서 또 보안경이 필요 없을 때도 있거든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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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필요 없을 때는 이제 이렇게 올려가지고.
올리면 되나요? 아,
어, 이거 진짜 변한 것 같아요. 하나도 답, 답답하지 않아요.
답답한 거 없고 앞에도 잘 보여요?
원래 안, 안경 항상 좀 불편하잖아요.
안경은 불편하지.
그렇죠, 불편하죠.
네네.
어.
땀이 이제 만약에 한다 그러면 땀도 차고, 예, 그렇죠.
네.
그.
어, 이런 건 그럼 보통 어떤 산업 현장에서 많이 쓰이고 있나요?
아, 이제 뭐 약품이라든가 안 그러면 불꽃 튄다든가 이런 때도 많이 쓰는 거죠.
아, 좋습니다.
음.
음.
색상도 저렇게 노란색도 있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오,
그리고 한 가지가 어, 어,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는 그 하나 소개해 주신다 그러면 이거예요. 아, 안전모 하실 때 더웠죠?
야. <laughs>
<laughs>
<laughs> 와, 이거는 약간 어, 선풍기예요?
이거는 선풍기예요. 예.
<gasps> 와.
이 바람이 이제 이- 이쪽으로 나와요. 그러면
아,
한번 써보실래요, 이것도?
네.
한번 써봐요.
음.
어.
요즘에 특히 날씨가 정말
오,
시원하시죠?
더워졌어요.
어, 시원하다.
머리가 <laughs> 아마 남자분이 있으시면 더
시원해요.
어,
시원하실걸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신기하다.
예, 한번.
제가 제대로 느껴보겠습니다.
예, 저들 한번 이게
오, 와, 이 정도면 일할 수 있습니다.
<laughs> 많이 시원하죠? 이제 땀이, 예, <laughs> 땀이 안 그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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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사실 요즘 같은 진짜 날씨가 덥기 때문에 진짜 이 더위와의 전쟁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아, 예.
이거 한번 충전하면 한 여덟 시간 써요.
아,
여덟 시간.
예, 그러니까 이제 낮에는 여-, 일할 때 쓰시고 밤에 퇴근하시, 충전하고 퇴근하시면 이제 아침에 다시 쓸 수 있죠.
근데 아무래도 걱정되는 게 좀 땀도 나고 고장의 위험성이 좀 없지 않을까 또
딱이네요.
아, 고장은 뭐 그렇게 막 떨어뜨리지 않는 이상은 반영구적이죠.
우려되는 수 있는데. 네네. 오, 아, 이거는 여름에 진짜 쓰기에, 일하면서 쓰기에 정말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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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요즘, 요즘 하도 많이 더우니까 근로자들이 밖에서 일할 때는 너무 힘들어 하잖아요.
네네.
너무 좋다.
아,
이제 되게 다양한 제품들 봤는데, 어, 네네.
아, 아, 그리고 한 가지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소개해 드릴게요.
네네, 네네네.
마지막으로 하나 더 보여주세요.
마지막으로.
아, 이건 선풍기 조끼. 아,
아,
이거는 이제
사실 많이 대중화가 된 상품이긴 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요즘에 워낙 많이 덥다 보니까.
예, 예. 예, 예. 그렇죠. 이걸 이제 해놓으면 이제 원래는 바람이 이게 안쪽에 꽉 차요.
오,
이렇게 차서 시원해요. 이거. 이거, 이것도 배터리예요.
와, 배터리, 배터리, 와, 좋습니다.
이것도 배터리가, 예, 예. 이번 시원하게 괜찮습니다. 이거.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어, 사실 이제 또 전시에 오실 또 손님분들께 미리 또 한 말씀 해주시면
와.
음, 어, 코브 인터넷에서는 일반적으로 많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어, 오셔가지고 좋은 제품, 신제품도 구경하시고 많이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을 것 같습니다. 안전의 모든 것, 앞으로도 안전의 모든 것 생산해 주시고 지켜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